한 방송에서 BTS RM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어릴 때부터 에미넴이나 에픽하이, 타블로형 같은 멋진 래퍼들을 우상으로 여기며 자라왔어요. 그런데 제가 아무리 해도 그들보다 랩을 더 잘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. 가사도 그들보다 더 깊이 있게 쓸 수 있는지 모르겠고요. 그러다 보니 내가 굳이 솔로 앨범을 내서 안 그래도 수많은 음악이 있는 세상의 소리를 보태야 할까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냥 나 혼자만 듣고 끝낼 수도 있는 건데 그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이 마음이 무엇일지에 대해 자주 생각했는데요. 그건 결국 저는 제가 잘하는 다른 가수와 또 다른 나만의 모서리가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이었어요. 분명 나에게도 그 모서리가 있다고 믿는 마음 덕분에 만약 에미넴과 저의 앨범이 같은 날 동시에 나와도 저는 저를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는 아무리 좋은 것을 가졌더라도 더 위를 바라보고 비교하는 순간 버튼이라도 눌린 것처럼 불행에 빠집니다. 끊임없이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나쁜 감정에 끌려다니지 마세요.